저는 서준호라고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 워싱턴 디씨 bar 합격했던 미국 변호사이고 현재 한국의 작은 스타트업에서 기업 법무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 법무팀으로 오래 일을 해왔거든요. 근데 해오면서 라이선스를 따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중에 이제 미국 변호사를 따는 게 저한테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해서 관심을 가지고 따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 달이 채 안 남은 시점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좀 긴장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공부를 새로운 걸 많이 하시기보다는 이제 지금까지 공부해 오셨던 걸 좀 명확하게 정리하는 시기가 이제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많이 됩니다. 아무래도 엠비를 좀 더 많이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객관식 시험이기도 하고 문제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엠이 같은 경우는 이게 에세이 시험이다 보니까 이슈들을 잘 정리해 놓은 rulebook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개인적으로 만들어서 한 줄 정리라고 이제 많이 불렀었는데 그 한 주제마다 한 줄로 룰을 정리해서 읽는 거였는데 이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이게 눈에 익을 때가 있어요. 그 시점까지만 좀 공부를 열심히 해주시면 어떤 문제를 봐도 그 생각나는 걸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정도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엠피티 같은 경우는 그걸 위해서 뭐 룰을 암기하거나 이럴 필요는 없으세요. 다만 내가 엠피티를 어떤 방식으로 써야 되겠구나 이런 구조를 익히는 데 좀 노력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법률 영어가 쉬운 영어는 사실 아니에요. 다만 이제 좀 쉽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반대로 용어가 좀 한정적입니다. 그러니까 한정적이다 보니까 조금 익혀야 될 단어들이 많지 않은 거죠. 저는 사실은 뭐 수능 영어나 이런 것들은 곧잘은 했었어요. 제가 합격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시험은 리모트로 한국에서 시험을 봤어요. 또 직장을 다니고 있던 시점이어가지고 휴가를 좀 앞에 넉넉히 쓰고 쉬면서 컨디션 조절하면서 시험 볼 수 있도록 환경을 좀 만들었고요. 리모트 시험도 마찬가지로 결국 컨디션 조절은 개인 특성에 맞춰서 잘 준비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조금 시험을 그냥 좀 좋게 말하면 정직하게, 나쁘게 말하면 좀 어리석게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던 것 같아요. 항상 아카데미에서도 말씀 주시거든요. 문제를 먼저 읽고 지문을 읽어라 이렇게 얘기를 주시는데 그 이유가 엠비이 같은 경우는 여러 과목이 섞여서 나오거든요. 순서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게 어떤 문제인지를 빨리 파악하고 지문을 읽는 게 굉장히 빠르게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엠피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자료들을 많이 보고 그 내용을 발췌해서 쓰는 내용인데 룰과 법률이 주어지고 기존 사례가 주어지거든요. 그러면은 기존 사례에서 이 법률을 그 사례의 사실관계에 어떻게 적용했는지를 알려주는 요건들이 나와요. 그러면 그 요건들에 집중해가지고 작성하시는 게 조금 더 높은 점수 받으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천십구 년에 시험을 두 번 미국에 가서 봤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월 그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특별 편성된 시험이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이월 달에 최종 합격했는데 제가 사실은 이천십구 년에는 준비를 많이 안 한 상태에서 일단 시험을 봤거든요. 근데 그때 보고 느꼈던 게 너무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보시는 거는 조금 지양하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시험이 끝난 뒤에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점수차가 합격 전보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 또 시험에 대한 포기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준비가 됐을 때 시험을 보시는 것도 현명할 수 있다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었고요. 저는 이제 아카데미에서 제공하는 이론 수업, 그리고 엠비이 이론 수업, 엠이 이론 수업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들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공부하던 방식이었습니다. 저는 문제풀이를 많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게 이제 스트레스 받는 과정이거든요. 문제를 풀어보고 틀린 걸 자꾸 체크하고 이런 것들이 제가 이천십구 년에 시험을 보고 나서 가장 많이 바뀌었던 게 문제풀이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문제풀이를 하면서 점수가 좀 급속도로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첫 시험 대비 합격할 때까지 거의 이십오 점 이상 올랐던 것 같아요. 정말 낯설거나 정말 어려운 문제들이 끼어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중간에 이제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사람은 당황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문제를 그러면 일단 넘어가고 패스하고 다른 문제를 좀 쭉 푸셔서 다시 이제 좀 자신감을 회복하신 다음에 돌아가면 좀 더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업무가 바로 바뀌지는 않았고요. 왜냐면 기존부터 계속 기업 법무 일을 해왔기 때문에. 다만 이제 주변에서 보는 시선이 좀 달라지긴 합니다. 제 의견을 낼 때 조금은 진입장벽이 낮고 제 의견에 조금 힘이 실릴 수 있다. 이 라이선스로 인해서 좀 주어지는 기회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 같으면 이제 한국 기업 법무 위주로 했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이제 오퍼 같은 것들이 많이 온다면 지금은 이제 해외 법무나 아니면 외국계 회사나 이런 쪽에서도 변호사 역할로 오퍼를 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받을 수 있어서 라이선스를 따면 기회의 문이 많이 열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무엇보다 컨디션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해온 거를 후회 없이 쏟아내시면 합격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컨디션 관리 잘 하셔서 시험 잘 보시고 그 다음에 합격 소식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